너무 끌려가지 마. 너무 끌려가지 마. 볼 봐야 돼. 우빈아, 너 수비잖아. 우빈아, 너 수비라고. 수비, 그래, 수비 좀 해줘. 수비 너무 나가지 말고. 호진아, 너 공격, 호진이 올려서 해. 호진이는 중앙에서. 그렇지. 병우야, 사람 체크해줘. 우빈아, 반대 거. 반대 거. 사람 체크, 사람 체크. 꼭 끌려다니지 말고. 반대 거, 반대 거, 반대 거. 반대 거. 병우야, 사람 말해줘. 괜찮아. 수호야, 괜찮아. 수호야, 너무 여기서 만들려고 하지 좀 앞으로 던지자, 앞으로. 애들 나가라고 하고. 너무 뒤에서 만들지 말고. 우빈아! 우빈아, 너무 볼 쪽으로 가지 마. 그 정도 지켜, 같이. 병우 같이 공격할 때도 같이 해줘. 따라가야 돼, 병우 따라가야 돼. 괜찮아. 볼 가져와, 볼 가져와. 자, 우리, 야, 끝까지만 해, 끝까지만. 끝까지만. 포기하지 말고. 앞으로 해, 앞으로. 그렇지. 주고, 병우도 도와주고. 자, 내려와, 빨리 내려와. 이동, 이동, 이동. 병우가 찾아, 아니, 병우가 찾아, 병우가. 아니, 찾으면 올라가. 빨리 찾아. 그렇지. 해봐, 드리블 해봐. 지훈아! 정지훈! 보도야, 이따 준비해. 여기 끝나고 바로야. 끝나고 여기로 들어가야 돼. 애들 나오면. 너는 지금 준비하고 있어. 올려. 우빈아, 내려와 수비해야지. 뭐하고 있어, 계속.
자, 우빈이 나와. 성훈이 들어가자. 우빈 나오면, 성훈아, 나오면 여기 사이로. 아니, 여기 사이로, 야. 여기 사이로 나오라고. 들어가. 공격다, 공격. 빨리 던져. 성훈아, 위에서 받아. 성훈아, 위에서 받아, 위에서. 올려서 해, 올려서. 볼 앞에서, 볼 앞에서. 빨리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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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나와, 성훈이 나와. 성훈아, 볼 쪽으로 좀 나오라고 더. 무르지 말고. 성훈아.
빨리 보세요. 제가 갈게요.
성훈아, 골키퍼, 성훈아, 골키퍼한테 가지 말라니까. 슈팅하는 사람한테 가주라고. 하빈 나와봐, 하빈. 하빈, 안 뛸 거야? 하빈 준비해. 잠깐 기다려. 거기 대기하고 잠깐. 찬빈 나와. 하빈 들어가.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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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성훈아, 위에서 받아. 성훈 여기서 받아, 여기서. 아니, 거기 가지 마. 왜 거기가 계속 여기서 받으면 되잖아. 출발! 출발! 성훈이 볼 보고. 그렇지. 네가 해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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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호진이 나간다, 호진이 나간다. 반대 뛰어야 돼. 마무리까지 해봐. 오케이. 내려와, 내려와. 호진아, 내려와. 병호 좋아. 공격하자. 호진아, 나가. 호진아 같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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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끝까지 해봐. 잠깐, 저기 부딪혔어요, 선생님. 잠깐만. 잠깐, 잠깐. 호진아, 괜찮아?
내가 자른 거예요. 자른 거. 선수가 누워있잖아요. 선수가 누워있잖아요.
호진이 들어가, 호진이 들어가. 호진이 들어가. 호진이 들어가.
그 상황에서 일단은 끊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AT 오세요.
앉아있어. 아니, 우빈아, 뒤에 앉아있어. 앉아있어. 앉아있어, 앉아있어.
바로 골인은 안 되고, 아니, 바로 골인은 안, 어? 바로 골 안 돼. 패스하면 돼요.
사람 막아, 사람 막아줘. 그렇지. 성훈아, 그렇게 말해줘. 사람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볼 앞에서 볼 물르지 마. 성훈아, 네가 나와야지. 성훈아, 김성훈 볼 나갔으면. 성훈아, 성훈아, 집중 좀 해. 반대거 하빈이 수비해야 돼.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고도현 나오면 준비해. 다 들어가. 고학년. 야, 고도현 준비하라고. 고도현. 한유라 수비 좀 바꾸자. 한유리 대기. 한유리 수비할 거야. 끝까지 한 골 넣자. 한 골 넣자. 슈팅. 조병호 나와. 조병호 나와. 아니 나 이쪽은 성훈아, 성훈아 이쪽으로 나와 있잖아. 한유리 수비 공격 올려. 얼마 안 남았어. 공격해. 수호야 좀 나와 있어. 성훈아, 성훈아 네가 찰 거야. 야 김성훈, 김성훈 네가 찰 거야. 다 들어가. 나머지. 야 서준아, 나머지 골대 옆으로 들어가야지. 한유라 골대 옆으로 들어가. 때려. 골대 못 때려. 네가 뒤에 때려. 아니 슈팅하라고. 슈팅해. 오케이, 성훈이 잘했어. 볼 가져와야지. 서준아 이럴 때 볼 가져오는 거야. 볼 먹고 있잖아. 빨리 빨리 와. 빨리 내려와. 한유리 수비 들어가고. 끝까지 해줘. 끝까지. 가운데 볼 쪽. 야 끝까지 해줘. 끝까지. 그걸 올려서 같이 해. 끝까지 해봐. 끝까지 해봐. 수비 내려가야 돼. 성훈아 볼 앞에, 볼 앞에. 볼. 성훈아 볼 앞, 볼 길을 좀 막아주라고. 그냥 같이 달리지 말고. 자 잠깐만. 야 소망아, 저기 조끼 가방 있어. 조끼 가방. 조끼 챙기고 장갑이랑 챙겼어. 오케이. 아, 경찰쌤 잠깐만. 소망이 처음에 들어가는 사람만. 태영이 최종. 태영이 최종 쓰고, 그 다음에 가운데 고도현이랑, 그리고 오른쪽에 최지현이랑, 왼쪽에 최지현, 오른쪽에 김태우. 일단 그렇게 들어가자.
감독님 저 어디서 해요 그러면?
아니, 바꿔줄 거야. 일단 이거 하고 갈 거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끝까지, 끝까지. 얼마 안 남았어. 한빈아, 들어와 있어. 들어와 있어.
감독님!
뭐?
저 선발이에요?
들어가라고. 그래, 들어가라고. 바꿔줄 거야, 빨리. 야, 빨리 내려. 세종, 세종, 세종. 센터백, 센터백, 센터백. 쉬라고 일단 잠깐. 나와 있어, 됐다.
하나, 둘.
수비 같이, 수비 같이, 수비 같이, 수비 같이. 수비해야 돼, 숫자 없다. 볼 앞에 서줘. 호진아, 할 수 있어? 호진 나와. 성훈아, 성훈이 좀 나와. 일로 나와, 일로, 일로. 빨리 나와, 일로 나와. 들어가. 빨리. 얼마 안 남았어, 호진이. 좀 더 뛰자. 던져, 빨리, 호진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